젤다의 전설에는 엄청나게 거대한 공룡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공룡은 달랑달랑해. 이거 다 좀 숭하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 젤다에서 드래곤을 만들어보자 <laughs> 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저번에 이어서 오늘은 한번 예전에 만들었던 드래곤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그거 가자. 자, 그러면 일단 재료를 찾으러 갑시다. 오케이. 자, 먼저 고래뼈 가져와 줄게요. 자, 가자. 촤! 나이스. 사실 이것만 챙기면 끝입니다. 예, 나머지는 조나우 기어로 할 거기 때문에 이것만 챙기면 된다. 오케이, 만들어 봅시다. 일단은 아까 전에 갖고 온 고래뼈. 촤! 이게 몸통이거든요. 자, 여기다가 고정을 촤! 그렇지. 이번에는 조금 공격을 할 수 있게, 그리고 약간 좀 움직일 수 있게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골렘의 머리 2개에 날개 2개. 안 나오네. <laughs> 잘 붙이면 움직이거든요, 이게. 어? 오, 움직이긴 하네. 오, 그래요, 그래. 요런 거야, 요런 거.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laughs> 오케이, 좋았어. 날개 완성. 아우, 야, 이거 하느라 지금 20분 썼어요. <laughs> 자, 그리고 <laughs> 자, 다리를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때 다리를 작은 타이어 2개, 오뚜기 2개, 추적수레 2개. 오케이. 너네가 이제부터 다리가 될 거야. 촤! 촤! 그렇지! 이게 다리거든. 자, 똑같은 거 하나 더. 아, 촤! 아, 나이스. 다리를 약간 꼬토머리에다가 박아줄게요. 아, 촤! 아, 나이스. 자, 얘도 여기다가 촤! 아, 나이스. 자, 이렇게 얘를 떼버리면 이제 설 수 있고, 좋았고. 자, 이제 머리 만들어줄게요. 머리는 오뚜기 하나. 그리고 또 골렘의 머리였나? <laughs> 자, 골렘의 머리, 작은 타이어. 목두기를 가운데다가 촤! 오케이.
그리고 목이 까딱까딱 움직이는 맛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다가 아, 촤! 그리고 진짜 머리 촤! 오케이! <laughs> 잠깐만, 이런 느낌이었나? 원래 이렇게 거북목이 심했나요? 자, 그리고 작동을 하면 오! 오! 야, 이거 날개까지 움직이니까 진짜 같은데요? 이거 괜찮은데? <laughs> 아, 개인적으로 이거 용 위에 타가지고 조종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용 위에서 이거 조종하는 것도 얼마나 재밌겠어. 드래곤 그 뭐냐 그 시기처럼. 이걸 어떻게 참아? 이거는 못 참아. 이거는 못 참지. 와, 이거 용에 탄 느낌이 나긴 하는데요? <laughs> 좋다. 좋다. 요런 거야, 요런 거. 불을 뿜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활용의 머리 하나. 촤! 좋았고. 아, 팔은 예전에 만들었던 그대로 가죠. 골렘의 머리를 똑같이 씁시다. 자, 여기다가 촤! 촤! 다리를 대신 이 뇌전각을 쓸까요? 발을 이걸로 쓰는 것도 괜찮겠다. 왜냐면 멋지니까. <laughs> 네? <laughs> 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나이스. <laughs> 자, 마지막으로 무식해 코뿔 하나 붙여줄게요. 아, 촤! 오케이, 나이스! 야, <laughs> 생긴 것 봐라. 멋있긴 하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 드래곤은 업그레이드가 됐죠? 조종을 하면 날개가 움직인다. 손도 움직이고 얼굴도 움직이고. <laughs> 미쳤다. 너무 좋은데요? 오케이, 그럼 바로 실험하러 가자. 오케이. 아, 작동! 뭐야? 아, <laughs> 잠깐만. 야, 날개 부서진다. 야, 날개 어디 갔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아니, 날개가 없어졌는데요? <laughs> 야, 이씨. 야, 이게 뭐냐, 이게. 안 돼. <laughs> 대실패. 아우, 야, 이거 하느라 지금 20분 썼어요. 그러면 미용 드래곤. 얘는 미용으로 합시다. 관상 드래곤. <laughs> 오케이. 야, 이것도 나쁘지 않아. 얘는 그냥 이제 날개가 움직이는 버전. <laughs> 이거 썸네일 어그로용. <laughs> 오케이. 이 녀석 blueprint 보냅시다. 아싸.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이 날개가 부서지는 이슈가 있었단 말이죠. 날개를 빼봐.
아주 지금 심각합니다. 심각해. 날개를 그냥 고정시킨 거 하나 만들게요. 너무 슬프다, 야. 나 이렇게 슬픈 적이 요 근래 없었는데 정말 슬프네요. 날개를 본드로 붙여야 된다니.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부서진 장난감이야. 오케이. <laughs> 오케이, 이러면 날개가 영원히 떨어지지 않을 거야. 대신 이렇게 되면 무기를 더 붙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촤! <laughs> 활용의 머리 그냥 두 개 붙여버리기. 촤! 오케이, 나이스! <laughs> 더 무섭게 생겼습니다. 얘는 이제 불을 뿜을 수 있어, 얘는. <laughs> 얘는 불도 뿜을 수 있고, 뒤에서 그냥 구경할 수도 있고. 좋았다. 좋았다, 라따, 라따. 오케이. 자, 이 녀석도 다시 한번 실험하러 갑시다. 오케이, 나와라, 조나우 드래곤! 자, 조나우 마크2. 가서 적들을 쓸어버려. <laughs> 아, 작동! 빠바바바바. <laughs> 야, 멋있긴 해. 멋있긴 해. 잘 만들긴 했어, 진짜. 오! 오! 야, 헤드뱅! <laughs> 이게 뭐야? 오늘도 드래곤과 싸우는 보코블린과 친구들. 오늘도 재앙이 만들어낼 몬스터와 싸우고 있습니다. 야, 잘 싸운다! <laughs> 잘 싸운다! <laughs> 아, 좋은데요? 이 녀석 그래도 성능이 아주 쓸모없진 않습니다. 그래도 쓸모... <laughs> 오케이, blueprint 보냅시다. 너 가라. 오케이. 아, 오랜만에 드래곤 만들기 재밌었습니다. 예전 거에 비해서 조금 발전을 했는데 쉽지만 않았다. <laughs> 날개가 잘리네. 아, 재미가 있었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젤다에서 드래곤을 만들어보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줘. 드래곤 까딱 까딱. <laughs>